오늘 마음이 괜히 허전하지 않았나요? 아무 일도 없었는데도 갑자기 마음 한구석이 텅 비어버린 것 같은 느낌? 누군가가 그 자리를 조용히 비워둔 것처럼 심장이 조금 더 조용해지는 날이 있죠? 그럴 때 우리는 내가 왜 이러지? 나만 이런가? 하고 스스로를 이상하게 느낄 때도 있습니다.
창가에 붉은 노을이 내려앉으면
하지만 그런 날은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마음이 사람을 향해 열려 있다는 뜻이고 여전히 따뜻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유난히 길었던 하루도 저물어 갑니다.
살다 보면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질 때도 있고 말할 상대가 없어서 속으로만 삼키는 날도 많죠.
어디 마음 둘 곳 하나 없어 괜스레 서성였던 시간들은 아니었나요?
가끔 이런 허전함이 밀려오는 내가 싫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전혀 그럴 필요 없습니다. 허전함을 느끼는 사람은 마음이 깊은 사람입니다.
텅 빈 방 안에 적막이 흐르고 혼자라는 생각에 가슴 한 구석이 시려올 때 따뜻한 말 한마디가 사무치게 그리워 잠 못 이루는 밤을 보내진 않으셨나요?
정이 많았고 누군가를 진심으로 사랑해 본 사람이죠. 그래서 비어있는 느낌도 사람이 그립다는 마음도 드는 거예요. 그건 오히려 참 예쁜 마음입니다. 어쩌면 오늘 하루 누구에게도 티 내지 못했을지 모릅니다. 밥은 먹었지만 맛이 잘 느껴지지 않았을 수도 있고 혼자 TV를 보면서도 괜히 눈물이 고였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괜찮습니다. 그런 날이어도 당신은 결코 가치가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럴 땐 이리로 찾아오세요.
당신은 여전히 소중한 사람입니다. 누군가의 삶의 의미가 되었던 사람이고 지금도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사람입니다.
지친 당신의 마음 가만히 안아드릴게요.
혹시 주변에 아무도 없는 것처럼 느껴져도 정말 혼자인 것 같아도 이 말만은 꼭 기억해주세요.
거친 세상 속에서 오늘도 참 잘 견뎌내셨습니다.
당신은 혼자여도 절대 외로운 사람이 아닙니다. 당신이 지나온 시간, 당신의 마음, 그 모든 것이 당신을 충분히 귀한 사람으로 만들었습니다.
무거운 짐은 잠시 내려놓고 쉬어가세요.
허전한 마음을 억지로 채우려고 하지 않아도 됩니다. 잠시 그대로 둬도 괜찮아요. 그 감정은 잠시 머물다 또 지나갈 거예요.
대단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잘해온 당신에게 부드럽게 말해주세요. 그래도 괜찮아.
특별한 일이 없어도 괜찮습니다.
나는 여전히 소중한 사람이다. 그 말은 당신의 마음을 살리는 힘이 됩니다.
오늘 하루를 무사히 지켜낸 당신은 누구보다 귀한 사람입니다.
아무도 말해주지 않더라도 제가 대신 말해드릴게요. 당신은 소중한 사람입니다. 오늘도 잘 이겨내셨습니다. 정말 잘하셨어요.
그럴 땐 이리로 찾아오세요. 지친 당신의 맘을 가만히 안아드릴게요. 거친 세상 속에서 오늘도 참 잘 견뎌내셨습니다. 내일은 조금 더 따스한 바람이 불어오기를. 부디 오늘 밤은 편안히 주무세요. 당신의 달을 조용히 응원합니다. 나의 소중한 당신, 고생 많으셨습니다.